하겠습니다.
짝짝짝 안녕.
캐스터의 매를 버는 승진이, 해설자의 임동춘 자리해 주셨고요. 그럼 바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이제 오늘 어제 A팀, 아니, 그러니까 어제 팀, 어제 <laughs> 무슨 이름 뭐였지?
내년에 솔로 탈출팀이랑
내년에 솔로 탈출팀과 FKCW 김치팀이 이제 경기를 했고요.
오김치.
이제 2대 0으로 내년에 솔로 탈출팀이 이겨서 이제 결승전에 올라갔고요. 오늘 이제 2일차로서 김동주 팀과 경찰청 철찰상을 <laughs>
잘한다, 잘한다.
경찰청 청찰살은 외청찰살이고 검찰청 청찰살은 쌍철찰살. 예, 경찰청 팀이 오늘 경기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게 해설자랑 캐스터 골려주겠다고 이 팀명을 했는데, 다음부터는 이렇게 긴 이름 안 받도록 하겠습니다.
안 읽으면 돼, 안 읽으면.
네.
팀 이름을 안 불러주면 돼.
그리고 제가 이제 조금 시간 관계상 여기 아이디 닉변을 하신 분들이 조금 있는데, 제가 그것까지는 지금 수정을 좀 못한 게 있어서 좀 이따 1경기 전에 수정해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임동춘 해설자님이 보시기에 두 팀 굉장히 이제 강한 라이너들이 꽤 있는데 어떻게 보시는지.
이제 뭐 팀을 이번에는 뭐 저희가 상의를 하고 짰던 게 아니라 팀장분들을 뽑아서 결정을 하고 계획을 했고 팀을 뽑았기 때문에 지금 보면 확연히 딱 컨셉이 보이죠. 어떻게 보면 정글이 주인 팀, 그리고 만약 이제 뭐 그거는 저희가 그냥 제 예상대로 예측만 한 걸로만 말씀드리자면 김청가 선수, 청가 선수가 정글을 가게 되었을 때 원딜 쪽에 얼마나 힘을 실어주면서 원딜, 그러니까 지금 반디프리 아이디를 사용하고 있는 반디프리 선수가 얼마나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게 성장을 하는데 발판을 마련을 하게 될지, 상체 팀하고 하체가 강하게 나갈 수 있는 팀의 싸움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확실히 제가 볼 때도 이제 김동주 팀은 약간 상체가 두드러져 보이고, 이제 경찰청 팀은 이제 하체와 조금 탑에서 제가 아는데 빅토리아 님이 굉장히 이제 조금 이렐리아나 이런 공격적인 픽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약간 킬을 좀 먹었을 때 본인의 이제 캐리력이 나올 수 있을지가 관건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그리고 2주 동안 연습할 시간을 드렸는데 다들 연말이어서 그런지 다들 조금 연습할 시간이 잘 안 맞아서 생각보다 연습을 많이 하는 모습은 못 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연습량이 예전 국내 팀들의 연습량에 비해서 부족했다는 거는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입장에서는 솔직히 선수들이 준비한 만큼 저희가 이제 정보도 많이 얻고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릴 게 많은데, 요번에는 저희가 정보를 조금 많이 얻은 게 없어서 이제 조금 해설의 퀄리티가 조금 아쉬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라인들은 각각 이제 다 거의 다 정한 것 같고, 이제 보면은 이제 미드에 이제 주 양쪽 미드가 이제 리라님이나 저기 S 꼬망콩님이 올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두 분 다 이제 엄청 hard mid carry력이 있다고 보진 않아요. 조금 안정적으로 게임을 가져갈 것 같습니다.
조금 다르게 생각하면 그 리라 선수가 미드를 가게 됐을 때 좀 안정적인 챔프보다는 킬을 좀 원하는 대로 낼 수 있는 공격 뭐 데미지가 좀 순간 데미지가 센 nuker류 챔프를 많이 선호하는 편이라고 저는 알고 있어서 라인전이 어떻게 진행될지는 픽을 보고 좀 고민을 해보고 결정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리라 선수도 분명히 공식 내전을 준비를 했었기 때문에 그때 많이 스타일이 바뀌었거든요.
제가 잠깐 들어보기에는 김동주 팀의 이제 리라 선수가 굉장히 많이 좋아졌다, 그런 소리 많이 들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저기 경찰청 팀은 이제 반딧불이 선수랑 저기 타릭에 미치다, 아이디를 최근에 바꿨는데 제가 확인을, 원딜 시킨 거 다 한다 그런 아이디어였던 것 같은데, 아무튼 저 둘은 이제 같은 자랭팀에 있어서 bottom을 꽤 많이 맞춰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네.
그쵸? 서로를 잘 도와줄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조금 bottom이 조금 좋게 풀렸을 때 캐리력을 좀 확실히 더 추진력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또 양팀 정글러 다 조금 신흥 강자의 느낌이 드는 세이브타임과 공식 내전 MVP를 달고 있는 청가 선수가 양팀에 있기 때문에 정글 싸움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동춘 해설자님도 정글러신데 어떻게 양팀 정글러의 스타일이 어떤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그렇죠. 청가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어느 선수가 사실상 정글을 가게 될 거라고 예측하기가 힘든 멤버이기 때문에 청가 선수를 기준으로 보자면 적극적인 갱킹을 아무래도 선호를 하겠죠. 최대한 좀 자신이 손해를 보더라도 라이너들이 최대한 이득을 볼 수 있도록 동선을 짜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플레이를 선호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이 반딧불이 선수가 원딜로서 성장을 함에 있어서 좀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되는 정글 스타일이기도 하고요. 셉탐 선수 같은 경우, 세이브타임 선수 같은 경우는 공격적으로 자신이 주도적으로 굉장히 플레이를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라이너들이 얼마나 많이 받쳐주고 뒤를 봐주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힘을 실어줄 수 있을지 없을지 그거에 대해 많이 갈리겠지만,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하더라도 자신이 뭔가 좀 더 해내려고 하는 플레이를 많이 보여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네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양쪽 top을 한번 보자면 이제 일진 백승열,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제 빅토리아 포레버님이 top을 가시는데, 양팀 다 원래 top laner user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저 일진 백승열님은 사이온을 굉장히 잘해요. 제가 같은 자랭팀에 있는데, 사이온으로 약간 뭐 저기 어제 잘 해준 준수 선수보다 사이온 이 드리프트 실력이 상당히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쪽 경찰청 팀에서는 사이온을 조금 필히 밴을 해야 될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그래서 주로 사용하는 픽으로 사이온이 나오면 좀 피곤하기도 하겠죠. 근데 요즘 제가 조금 찾아보긴 한 결과 요즘 자르반 top도 생각하고 있으신 것 같고, 그리고 요즘 좀 어느 정도 좀 유행이 있었던 빅토르, 지금 어느 정도 티어가 얼마만큼 유지가 되고 있는지는 정확히 체크를 하진 못했지만 지금 좀 더 그걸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는 생각도 드네요.
자르반.
그런 플레이를, 그런 픽을 해서.
이제 뭐 그리고 요번 패치로 이렇게 오늘까지도 좀 게임을 해봤는데 어둠의 수확이 굉장히 핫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너도나도 어둠의 수확을 조금 드는 모습을 봤는데, 특히 또 이제 경찰청 팀의 저희 반딧불이 선수가 이제 진이 most거든요. 근데 요번에 진 어둠의 수확이 굉장히 떡상했다 소식이 들려왔고요.
그래서 이제 뭐 김동주 팀에서는 진을 조금 어떻게 보면 밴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예측을 살짝 해봅니다.
저 진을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아무래도 자신감을 많이 보이는 픽이기도 하고 실제로 잘 다루기도 하고요.
네. 뭐 오늘 만약에 진이 풀려서 진을 하게 된다면 캐리하지 않을까에 한 500원 정도 걸어볼 수 있겠고요.
500원? 무리하시는 거 아닌가요?
500원 정도면은 집에 굴러다니다 500원짜리 발견하면 낼 수 있습니다.
아, 집에 500원짜리가 굴러다닌다고?
예.
좋겠다.
벌써 <laughs> 500원 가지고 또.
500원 주스러 가도 되나요?
아니 뭐 슬쩍 하셔도 뭐 눈치 못 챌 거니까.
바닥에 떨어진 건 혹시 다 제 돈이죠, 그럼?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한번 놀러 갈게요.
저희 집 출입 못하게 하는 걸로.
아, 그럼. 500원 때문에 친구네 집을 못 놀러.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저희 집은 항상 이제 오픈되어 있고요.
네, 제가 그 지하실 비밀번호도 알아서.
예. 컴퓨터를 본체를 혹시나 들고 가지 않을까.
아, 그 정도 열려놓고 들어와서 몰래 게임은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저번에 이게 뭐 여담이지만 <laughs> 저번에 그 장패드를 받으러 퐁들퐁들 운영진이 한번 왔었는데 랭크를 한 5판 정도 하고 갔거든요.
아,
랭크만.
초코 아이스크림 흘리고.
예, 제 애니비아 장판에 기껏 더울까봐 아이스크림 사다 줬더니 아이스크림을 장판에 다 흘리고 갔더라고요.
그 혹시 그 캐스터님 집에 로스트아크 깔려있나요?
예. 깔려 있습니다.
아, 그럼 안 가.
예, 뭐 저번에 와서 뭐 테일즈 위버도 까셨던 걸로.
아, 로스트아크 오래 걸려서 안 돼요.
예, 알겠습니다. 지금 뭐 채팅창 반응에 뭐 클마 금수저냐 뭐 여러 가지 말이 있는데 뭐 저희 클럽의 금수저들은 조금 따로 있고요.
네.
뭐 금수저 아시지 않나요?
금수저 좀 있지 않나?
아니 뭐 저희는 뭐 저는 뭐 수저로 밥을 먹은 지가 좀 오래돼서.
원래 밥 사주면 다 금수저입니다.
예, 뭐 일단은 지금 50분이 됐는데 이제 경기는 10시에 시작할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지금 어제 그 KT 아현점 지점이 화재로 인해서 그쪽 동네 일대가 지금 인터넷이 안 된대요. 안 된, 네.
어제 유시리아님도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젠 방송 안 해주시지 않았나요?
뭐 본인이 잘 들어오신 것 같아서 제가 따로 말씀은 안 했는데 저기 뭐 타릭의 미치다님이 뭐 자기가 일 끝나고 바로 갈 텐데 조금 늦을 수도 있다고 해서
몰수패인가요?
그 점에 근데 이게 좀 자연재해니까 이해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하러 가야죠? 예, 알겠습니다.
일단은 최대한 시간 맞춰서 온다고 했으니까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고요. 톡소님, 타릭의 미치다님 들어오셨고요. 유체화를 키고 달려왔다. 저 드립이 조금 노잼인데 알겠습니다.
빨리 오셨네요. 다행입니다. 그냥 받아줘, 좀.
저 자랭팀에서 같은 라인이기 때문에 좀 견제를 해야 돼요.
<laughs> 상대가 되나요? 골드 나부랭이지 않나?
예, 알겠습니다. 스타일이 달라요. 스타일이 달라서. 네.
예.
제가 좀 개인적으로 평가를 하자면 타릭의 미치다님이 조금 앞뒤 안 보고 돌진하는 경우가 가끔 있어서 제가 조금 더 안정적이다.
경찰청
예, 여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넘어가시죠?
그러면 이제 10분 정도 있다가 이제 경기 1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다 하신 것 같은데.
이제 저희도 조금 이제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10분 있다가 10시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